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은 지난주일에 말씀드린 대로 그리스도인인 우리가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그리스도인답게 살 수 있느냐라는 질문에 대한 성경이 말씀해주는 대답 가운데 하나입니다. 즉 보물을 땅에 쌓아두는 삶이 아닌 하늘에 쌓아두며 사는 삶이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삶이다. 그렇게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다, 그 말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세상에서 그리스도인답게 살기 위해 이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시키려면 우리는 먼저 우리에게 있는 인생의 보물이 무엇인가를 바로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고 했으니 하늘에 보물을 쌓아두라는 말씀의 의미도 바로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의 의미 그대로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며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인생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가 세상에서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지혜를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 얻기 위해 지난 주일에 먼저 우리에게 있는 인생의 보물이 무엇인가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그 말씀에 이어 하늘에 보물을 쌓아두라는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가에 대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지난 주일에 제가 말씀드린 우리에게 있는 인생의 보물이 무엇이었는지 기억하십니까? 기억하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분명 우리는 하나님께 참으로 많은 것들을 받았습니다. 엄밀히 말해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들 가운데 그 어느 것 하나도 하나님으로부터 받지 않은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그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인생의 보물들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그런 인생의 보물들을 소중하게 여겨야 하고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그런데 그런 인생의 보물들 가운데 우리가 그리스도인답게 살기 위해 더 소중하고 귀하게 여겨야 할 보물들이 있습니다. 저는 지난 주일에 그런 보물로 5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그 5가지 보물이 무엇이었습니까?
그 다섯 가지 보물은 첫째 시간이고, 둘째 건강이며, 셋째 자유이고, 넷째 물질이며, 다섯째 사명입니다. 그렇습니다. 시간과 건강과 자유와 물질과 사명, 이 다섯 가지가 우리가 그리스도인답게 살기 위해 더 소중하고 귀하게 여겨야 할 인생의 보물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 다섯 가지 보물을 잘 관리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 그리스도인답게 세상에서 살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 귀한 보물들을 어떻게 관리해야 합니까? 본문 말씀에 그 보물들을 관리하는 방법이 나옵니다. 그 방법이 무엇입니까? 그 방법은 그 보물들을 땅에 쌓아두지 말고 하늘에 쌓아두라는 것입니다. 땅에 쌓아두지 말고 하늘에 쌓아두라. 그렇습니다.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고 하늘에 쌓아두는 것이 보물을 잘 관리하는 방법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보물을 잘 관리하기 위해 바로 있어야 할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고 하늘에 쌓아두라는 이 본문 말씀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첫째, 이 말씀의 의미는 보물의 가치를 바로 알고 소중히 여기라는 것입니다. 아프리카 대륙이 열리기 시작했을 때 어느 마을에 유럽인들이 들어갔습니다. 마을은 조용했는데 저쪽 공터에서 아이들 몇 명이 돌놀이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이들이 가지고 노는 돌이 반짝반짝 빛납니다. 가서 보니 다이아몬드입니다. 어떻게 했겠습니까? 갖고 있던 과자 조금과 그 다이아몬드를 바꾸었다고 합니다. 사실 그 다이아몬드 하나면 그까짓 과자야 그 마을 사람들 전체가 죽을 때까지 매일 배 터지게 먹을 만큼, 아니 그 이상도 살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아이들은 다이아몬드의 가치와 소중함을 몰랐던 까닭에 그때 좋다며 과자와 바꿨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는 말씀은 인생이 가지고 있는 보물의 가치를 바로 알고 소중히 여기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특별히 그런 인생의 보물 중에서도 더 귀한 보물인 지난주일에 말씀드린 다섯 가지 보물의 가치를 바로 알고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두말할 필요 없이 시간은 정말 귀중한 인생의 보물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그런 인생의 귀한 보물인 시간에 대해 깊은 생각 없이 솜털같이 많은 날과 같은 그런 류의 말들을 하면서 시간 귀한 줄 모르고 오늘을 살고 있습니다. 솜털같이 많은 날, 여러분 이 말이 맞는 말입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머리카락의 개수가 10만 개에서 12만 개 정도 된다고 하니 솜털은 그 수를 헤아릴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우리의 날이, 우리의 시간이 그렇게 많습니까? 아닙니다. 우리의 날이나 시간은 절대 솜털같이 많지도 않고, 아니 머리카락만큼도 많지 않습니다. 그러기에 그런 말을 해서는 안 되고 그런 의식 속에서 살아서도 안 됩니다. 그렇습니다. 1분 1초가 얼마나 소중한지 모릅니다. 정말 우리는 시간의 가치와 소중함을 바로 알아야 합니다. 또 건강도 소중한 인생의 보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건강이 보물이라는 것을 안다 하며 이웃들에게 이런 말을 자주 합니다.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라. 그런데 사실 이 말은 이웃들에게만 할 말이 아닙니다. 건강이 정말 보물인 줄 안다면 이 말은 이웃들보다 먼저 나 자신이 나 자신에게 늘 해야 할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한번 잃은 건강 회복하기 어렵습니다. 정말 우리는 건강의 가치를 바로 알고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또 자유도 인생의 소중한 보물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보물인 자유에 대해서도 분명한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그 자세는 첫째, 자유를 지키라이고, 둘째, 자유를 선용하라입니다. 미국의 독립운동 지도자였던 패트릭 헨리가 외쳤던 자유가 아니면 죽음을 달라는 말과 같이 자유를 잃는 것은 죽음과도 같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자유를 잘 지켜야 합니다. 국가 안보를 튼튼히 하여 나라의 자유도 지켜야 하고 바르게 투표하여 인권의 자유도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는 자유를 선용해야 합니다. 자유와 방종을 구분하지 못하면 안 됩니다. 내 맘대로 사는 것이 자유가 아닙니다. 그것은 방종입니다. 인생이 방종하면 그 인생은 망합니다. 정말 우리는 자유의 가치와 소중함을 바로 알아야 하고 자유를 지켜야 하며 선용해야 합니다.
또 물질도 분명 인생의 소중한 보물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보물인 물질에 대해서도 잘못된 의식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내 돈 가지고 내 맘대로 쓰는데 웬 상관이야? 그런 의식 가지고 물질을 쓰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상관하면 안 됩니까? 아닙니다. 상관해야 합니다. 물질의 가치를 바로 알지 못하여 바르게 관리하지 못하면, 그리고 물질의 소중함을 바로 알지 못하여 낭비하면 나도 망하고 가정도 망하며 사회도 망하고 나라도 망합니다. 그러기에 상관해야 합니다. 기억하십시오. 물질은 바르게 관리하고 소중하게 사용할 때 인생의 보물이 되는 것이지, 그렇게 하지 않으면 독약이 됩니다. 정말 우리는 물질의 가치를 바로 알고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그리고 또 사명도 인생의 소중한 보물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사명을 보물로 알면서 늘 기억하고 있어야 할 말씀이 있습니다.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 말씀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명을 자기의 생명보다 더 귀하게 여기며 그 사명 감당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렸던 바울이 고백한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생명보다 더 귀한 것이 사명입니다. 정말 우리는 사명의 가치와 소중함을 바로 알아야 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그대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인생의 보물들을 모두 다 귀하게 여겨야 하지만 그 중에서도 더 귀한 보물인 시간과 건강과 자유와 물질과 사명의 가치를 바로 알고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그것이 하늘의 보물을 쌓아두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기초적인 인생의 자세입니다. 둘째, 보물을 바르게 선용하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고 하늘에 쌓아두라는 말씀은 그 보물을 바르게 선용하라는 말씀입니다. 여기에서 보물을 바르게 선용하라는 말씀의 의미를 바로 이해하기 위해 먼저 보물을 쌓아두라는 하늘과 보물을 쌓아두지 말라는 땅의 의미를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늘에 보물을 쌓아두는 것이 보물을 선용하는 것이기 때문이고, 땅에 보물을 쌓아두는 것은 보물을 선용하지 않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늘과 땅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하늘은 높은 곳이고 땅은 낮은 곳입니다. 그리고 하늘은 무한한 영역이며 땅은 유한한 영역입니다. 그러기에 하늘은 높고 무한하신 하나님을 의미하는 것이고 땅은 낮고 유한한 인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하늘은 거룩하신 하나님의 뜻 또는 존귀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의미하는 것이고 땅은 타락한 인간의 뜻 또는 유한한 인간의 영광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는 이 말씀을 우리 각자에게 적용한다면 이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인생의 보물을 죄로 인해 타락한 자신의 뜻과 유한한 자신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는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한다면 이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인생의 보물을 거룩하신 하나님의 뜻인 이웃을 사랑하는 일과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일에 그리고 존귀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에 사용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인생의 보물을 사용하는 것이 인생의 보물을 선용하는 것이고 하늘의 보물을 쌓아두는 것입니다. 진정 우리는 인생의 소중한 보물인 시간을 그렇게 선용해야 합니다. 그런데 선용에 있어서도 선용의 내용이 중요합니다. 선용의 바른 내용을 시간을 예로 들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시간의 선용이 무엇입니까? 학생이 열심히 공부하는 것은 물론 시간을 선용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엄밀한 의미에서 자신의 세속적 야망만을 위해 그리고 자신의 영광만을 위해 공부하는 시간은 본문 말씀에 비추어 볼 때 선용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공부해서 남 주냐라는 말을 싫어합니다. 아니, 거부합니다. 남 주기 위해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공부하는 시간이 진정한 의미의 시간을 선용하는 공부입니다. 어디 공부만 그렇습니까? 땀 흘리며 일하며 돈을 버는 시간도 선용하는 시간이지만 그 시간이 자신만을 위한 것이 아닌 남 주기 위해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땀 흘려 일하며 돈을 버는 시간이어야 그 시간이 진정한 의미의 선용하는 시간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웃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시간을 바로 선용하는 것이 하늘의 보물을 쌓는 일입니다.
건강도 마찬가지입니다. 건강도 선용해야 합니다. 자신의 육체에 즐거움을 주고 자기 마음에 기쁨을 주기 위해 건강을 전적으로 사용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건강이라는 보물을 바로 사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건강할 때 그 건강한 몸으로 이웃의 행복을 위하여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열심히 봉사하고 헌신하는 것이 하늘의 보물을 쌓는 일입니다. 또 자유도 그렇게 바르게 선용해야 합니다. 신앙을 갖고 안 갖고는 개인의 자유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순종하지 않는 것도 개인의 자유입니다. 그러나 그 자유를 선용하지 못해 불신앙과 불순종을 선택하면 그 인생 구원을 놓치고 복을 잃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자유로울 때 그 자유 가지고 이웃을 사랑하는 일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을 기쁨으로 선택해야 하고 그 일을 잘해야 합니다. 그것이 하늘에 보물을 쌓는 일입니다. 몸의 자유나 시간의 자유를 잃고 그때서야 후회하는 어리석음을 범해서는 안 됩니다. 또 물질도 마찬가지입니다. 물질도 자꾸만 선용해야 합니다. 물질은 쌓아두면 썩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쌓아둔 물질 때문에 가족 사이에 갈등이 일어나고 도둑도 맞고 사고도 발생합니다. 물질 가지고 이웃을 돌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릴 때 인생은 보람과 기쁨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웃의 존경도 받고 하나님의 칭찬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물질을 바르게 선용하는 것이 하늘의 보물을 쌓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사명도 그렇습니다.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야 하고 세상도 밝고 맑게 만들어야 합니다. 그것이 하늘의 보물을 쌓는 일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인생의 보물을 바르게 선용해야 합니다. 특히 시간과 건강과 자유와 물질과 사명을 하나님의 뜻에 맞게 선용하며 감당해야 합니다. 그것이 보물을 땅이 아닌 하늘에 쌓아두는 것입니다. 마지막 셋째로 하늘에 보물을 쌓아두라는 말씀의 의미는 받은 보물에 대해 하나님과 계산할 때가 있으니 그때를 준비하며 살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5장에 나오는 달란트 비유 말씀은 마지막 때에 하나님은 우리와 계산하시는데 그때 하나님은 하나님이 주신 인생의 보물을 우리가 어떻게 사용했는가를 계산의 기준으로 삼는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계산의 결과에 따라 하나님께 상 받는 사람도 있고 내어 쫓겨나 버림받는 사람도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 달란트 비유 말씀 그대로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인생의 보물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우리에게 보물을 주신 하나님은 마지막 심판 때 우리가 그 보물을 어떻게 사용했는가를 가지고 우리와 계산하십니다. 우리는 그 계산의 때를 준비하며 이 세상에서 살아야 합니다. 유대인들은 오늘에도 후손들에게 이렇게 교육하며 후손들을 키운다고 합니다. 너는 이 다음에 하나님 앞에 서게 된다. 그때 하나님은 너에게 이렇게 질문하신다. 너는 세상에서 무엇을 하다 왔느냐? 그 하나님의 질문에 대답할 수 있도록 인생을 살아라. 하나님이 주신 인생의 보물을 바르게 선용하며 인생을 산 사람만이 그때 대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계산할 때가 분명히 있음을 늘 기억하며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기억 속에서 하늘의 보물을 쌓아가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묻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계산할 날을 준비하며 사십니까? 좀 더 구체적으로 묻겠습니다. 시간을 바로 사용하셨습니까? 건강 가지고 무엇 하셨습니까? 자유를 어떻게 쓰셨습니까? 물질을 선용하셨습니까? 그리고 사명은 잘 감당하셨습니까? 혹시 그날이 무섭고 두렵습니까? 그렇다면 지금부터라도 그날을 준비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 그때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는 칭찬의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인생의 보물에 대해 하나님과 계산할 때가 있다는 것을 늘 의식하면서 그때를 준비하며 사는 삶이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며 사는 삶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대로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고 하늘에 쌓아두라는 말씀은 보물을 소중히 여기라는 말씀이고 보물을 바르게 선용하라는 말씀이며 하나님이 주신 보물을 가지고 하나님과 계산할 때가 있으니 그때를 잘 준비하며 살라는 말씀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소중한 인생의 보물들을 주셨습니다. 내게 주신 그 보물들이 무엇인지 우리는 바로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보물들을 보물인 줄 알면서도 그냥 놔두면, 그리고 잘못 사용하면, 즉 땅에 쌓아두면 그 보물들은 녹슬게 되고 추해지기도 하며 결국에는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그 보물들을 정말 소중히 여기고 바르게 선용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려야 합니다. 그러면 그 보물의 가치는 영원한 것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계산하게 될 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의 말씀도 듣고 상급도 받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뜻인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기 위해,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 오늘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인생의 보물인 시간과 건강과 자유와 물질을 바로 사용해야 하고 사명을 바르게 감당해야 합니다. 진정 그렇게 사는 삶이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는 삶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는 삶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삶입니다. 그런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